문피식 아키네이터에 나온다고? 나, 여러분들 나 아키네이터에 나와? 아키네이터가 그거 아니야. 그 뭐야, 나 찾아주는, 아니 유, 유튜버나 유, 유명한 유명한 사람들 찾아주는 거. 나 나와? 어떻게 알지 걔는? 걔 내 시청, 내 걔도 시식인가? 걔도 시식인가 설마? 걔도 시식이었어? 아니 뭐야, 걔도 시식이었다니. 음, <laughs> 아니 파식이는 혼자 혼자 speedrun 하고 있죠? 뭐야 파식이 <laughs> 시작부터 여기 일 번 모드야. 그렇게 비타민수가 안 달려. 아 이거 양초는 먹으면서 가지? 파식이 어디 가죠? 파식이 그냥 막 달리는데? 파식이 왜 무슨 급동이야? 급동? 화장실 급해? 어 화, 화장실 급한가 본데? 화장실 얼마나 급하길래 어디까지 가는 거야? <laughs> 야 뭐야, 너 혼자 speedrun해? 혼자 speedrun 하죠? 어디가? 어디까지 가? <laughs> 파시가 <laughs> 야 파시 급동인가봐. 빨리 가야 되나봐. 파시가 숨어야 돼. 어 그래, 거기 거기 숨어. 파시 거기 숨어. 숨어. 파 파식이 배 아파? 야 뭐야, 초식이 왜 초식이 왜 날라갔어? <laughs> 야 뭐야, 초식이랑 파식이 뭐 하는 거야?
햇빛 저는 후구지요.
아 뭐야, 엘프리모님 감사하죠. 이천만 화이팅. 이천만 그 화이팅. 뭐야? 아니 갑자기 초식이는 왜 날라갔지? 초식이는 갑자기 깨꼬닥했어. 뭐야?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파식이 쌌다고? 파식아 너 쌌어? 아, 이제 천천히 가는 거 보니까 싼 거 같은데. 파, 파, 어, 근데 파식이 왜 다리가 달라? 야, 파식이 싸가지고 그거 오, 오른쪽 다리로 갔다. 파식이 오, 오른쪽 다리로 갔다. 오, 오른쪽 다리만 냄새가 나. 오른쪽 다리 뭔가 이상해. 오른, 오른쪽 다리만 두툼해. 거 안에 뭐가 들었지? 너 거기 안에 뭐가 들었어? 너 분명히 여기 뭐 있는 거 같은데? <laughs> 오른쪽 다리에 뭐 있는 거 같은데 냄새가 나죠? 야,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어? 오, 오른쪽 바지에, 야, 다 오른쪽 바지에 들어갔어. 뭐야? 으, 으, 뒤러. 아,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으, 뒤러. <laughs> 뒤러. 아니, 파, 아니, 둘 다 뭐해? <laughs> 아니.
형 사랑해.
아니, 왜? 감사하죠, 감사하죠. 이천만 화이팅! 야, 왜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아, 지금 너무 행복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피식장 시참은 봐야 제맛이지요.
아, 너, 너무 시원한가 봐. 아니, 둘이 갑자기 올라가서 깨꼬닥했어. 아니, 뭐야. 어디, 아니, 뭐야.
해결하고 왔어, 둘 다? 둘 다 급동, 아니, 어? 급한 일 해결하고 왔어? 야, 둘이 너무 급했나 본데? 너무 급해가지고 해결하고 왔나봐. 잘했나봐. 해, 해결 잘하고 왔나봐. 뭐야. 해결 잘했나봐. 야, 그래도 바지는 갈아입고 와야지. 아직도 오른쪽 바지만 두툼한 거 봐. 야, 바지는 갈아입고 와야지. 어, 야, 바지도 안 갈아입고 왔어. 얼마나, 어? 얼마나 바빴으면은 바지는 갈아입고 와야지. 쭉쭉쭉.
왜 이러는 걸까요?
피식님 하드 모드 못 깨셨으니까 그냥 후원해드리지요.
아, 뭐야.
쾌변이지요.
감사하죠. 이천원 감사, 오천원 감사하죠.
기분이 너무 좋나봐요.
<laughs> 배변이죠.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배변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 어, 그래 그래. 알겠어 알겠어. <laughs> 그래 그래. 아니, 근데 여기까지 냄새나. 다음부터는 바지 갈아입고 와. 알겠지 알겠지? 아니, 바지 없어? <clears throat> 아니, 바지. <laughs> 아우션. 그래, 파시가 급한 이유가 있었어. 시작하자마자 어? 비타민 쓰고 쭉 앞으로 가던 이유가 있었지요, 이거. 파식이 여기서는 뭐 괜찮겠지? 도도동. 다 살았어? 좋았어 좋았어. 파식 뭐해? <laughs> 쭉쭉쭉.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laughs> 아니 파식, 아니 파식이, 아니 파식 뭐야 그게 그리 급하지요? 파식 그냥 어? 화가 많은 친구인가봐. 그냥 다, 다 시비 걸고 다니는데? 파식아 왜 다 시비 걸어? <laughs> 파식이 왜 이렇게 시비 걸어?
시크가 여기서 운전을 못하는 이유는 음주운전했다가 걸려서 면허가 박살났던 거지요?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차 타도 너무 느려가지고 피격 못 잡죠. 너무 느려가지고. 파식이 무슨 그냥 어 망설임도 없어. 그냥 바로 <laughs> 너 누구야 하고 바로 그냥 들이박죠. <laughs> 그냥 들이박아 팍팍팍 들이박죠 들이박죠. 좋아 좋아. 쭉쭉 가 쭉쭉 가 <laughs> 쭉쭉 가. 아니 파식이는 급한가봐. 움직이면서 밥도 먹고 볼일도 해결하고 그냥 움직이면서 싹 다 해. 지금 이, 입에는 저거 사탕 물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이거 너 식도가 일자야? 그냥 먹자마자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오, 오, 오른쪽 다리로 그냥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먹자마자?
얘는 그냥 식도가 일자인가봐. 그냥 어? 대장까지 식도 대장 이게 다 일자야. 먹자마자 오른쪽 바지로 나, 내려가나봐. 왜 왜? <laughs> 아니야, 똥개한테는 들이박는 거 아니야? 아니야, 똥개한테는 들이박는 거 아닌데? 왜, 왜 나한테 오죠? 왜 나한테 오죠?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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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대장 일자야, 대장이. 뜨, 뜨. 오삼별마에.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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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파식이 책, 책 찾을 생각도 없나봐. 그냥 똥개 마음에 안 드나봐. 똥개한테 시비 걸으려고? <laughs> 파식아 똥개한테 똥개한테 시비 걸지 말라니까. <laughs> 파식아. 어야, 파식이 다리 한쪽 날라갔다. 똥 들어있는 바지 사라졌다. 파식이 깨끗하겠죠? 파식이 무거운 바지 땅속으로 내려갔다. 똥개 나 간다. 너 왜, 왜 숨어있어? 야, 파식이는 엄청 강한 애고 얘는 되게 쫄보네. 쫄보. 쫄라, 쫄았네. 쫄았어. 쫄쫄쫄 쫄쫄쫄쫄쫄쫄쫄쫄. 쟤는 아직 무서운가 봐. 음, 음. 근데 번호가 하나가 더 어디 갔지? 똥개야, 너 번호 어디 있는지 알아? 똥개야, 너 번호 어디 있는지 알아? 똥, 똥. 똥개 어디가? 뚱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뚱. 찍기 귀찮. 찍는 건 초보나 하는 것. 백장 고수니까 절대 안 찍지요. 드드드드. <clears throat> 구공팔 구공팔오삼 구공팔오삼. 안돼, 똥끼랑 파식이 거기 잘 있어. 알겠지? 아, 아, 아무것도 못 산다. 파밍을 하나도 안 했어. 아무것도 못 산다.
너 언젠간 잡는다, 문피식.
뚝배기. 언젠간 잡는다. 응, 똥깨 나중에 나 잡아봐. 알겠죠? 알겠죠? 언젠간 잡아봐.
응, 응, 응. 백칠십오 골드 있는데? 응, 앞으로 갈 거야. 응, 나 잡아봐. 숨어. 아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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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비, 까비, 까비. 아깝죠, 아깝죠. 어, 러시 되게 늦게 온다. 뚠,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둔, 뚠. 뚠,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둔, 뚠. 야, 너무 빨리 너가 앞으로 가봐. 아직도 무서워? 찾고 와. 찾고 와, 너. 가서 찾고 와. 그치. 너 그쪽으로 가. 내가 이쪽으로 갈게. 그렇지, 그렇지. 그래, 너 그쪽으로 가. 왜 안 내려가? <laughs> 나랑 눈치 싸움해? 아, 왜 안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자, 안 내려가는 거 봐. 야, 너 내려가라니까? 야, 내려갔어? 좋아, 좋아, 좋아. 불 끄고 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숨어 있어. 찾았겠지? 찾았겠지? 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빨리 가. 출동! 빨리 가. 출동! 빨리 가, 빨리 가. 들키면 안 돼. 빨리 가. 내가 이겨, 내가 이겨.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좋아. 아직 못 따라왔어. 아직 못 따라왔어. 좋아, 좋아, 좋아. 응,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숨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따라온다, 따라온다. 빨리 가, 빨리 가. 네, 이겼죠, 네, 이겼죠. 아, 와버렸다. 어, 엄청 빠르네. 아니, 쟤 뭐야. 무적이야, 무적. 안 사라져.
앞으로 가. <laughs> 앞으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시크 난이도 반토막. 시크 여기선 자동차 못 몰아요.
아싸.
뚜벅이래요. 무면허 라이더래요.
여기는 시크 못, 못 달려오죠. 못 달려오죠. 너무 느리죠. 너무 느리죠. 두두두두두두두두. 칠십이. 빨리 가. 내가 먼저 나갈 거야. 내가 먼저 나갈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지요. 어서 오시지요. 빨리. 내가 먼저 템을 먹어. 템을 먹어. 키, 키 못, 못 찾은 적. 어? 키가 없어. 키가 없어. <coughs> 왜 앉아? 왜 앉아? 키가 사라졌어. 어? 키 어디 갔지? 어? 키 어디 갔지? 키 어디 갔지?
아니, 음주운전했다고 면허 금지 먹었다고.
키 어디 갔지? 어, 아, 찾았네? 아, 까비. 아, 까비. 나도, 나도 있는데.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응, 문 열어. 오케이. 칙칙칙. 키 없어. 어, 내가 먼저 나갈 거야. 아니, 나 키 없어. 그래, 너가 또 문 열어. 그렇지, 그렇지. 잘하죠, 잘하죠. 어디 갔어? 숨어. 숨어. 어, 여기 뭐 나왔다. 템 나왔다. 아, 템이 아니야. 쟤 키, 키 찾는다. 키 찾는다. 어, 뭐야. 최소 다섯 명이 도어즈 한 판 깨기? 절대 못할 듯? 어, 뭐야, lockpick 있어? 알겠어, 알겠어. 어, 얘 사실 착할지도? 얘 착할지도? Lockpick 있다고 나한테 알려주러 왔어. 사실 착할지도? 좋아, 좋아. 어디야? 계속 앞으로 가. 계속 앞으로 가. 어, 할트다. 어, 할트 오랜만이다. 반갑죠, 할트. 할트 반갑죠. 할트 안녕. 응, 한 대 때려봐. 그래, 한 대는 내가 봐줄게.
오랜만이군.
<laughs> 오랜만이군. 반갑죠, 반갑죠. 한 대는 내가 맞아줄게. 아, 할트 진짜 오랜만이야. 뭔데?
칼트 안녕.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네? <laughs> 왜 앉아? 왜 가다가 한 번씩 화장실 가는 거야? <laughs> 가다가 중간중간 한 번씩 화장실 가죠? 뭐냐? 같이 가. 아, 나 또 책상 밑으로 얼굴 들어갔다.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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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laughs> 아, 왜 계속 급해? 어디 뭐 급해? 계속 화장실 가죠? 뭐야? 무슨 뭐 다 거기 잘 있지? 거기 잘 있지? 그렇지. 숨어! 그걸 살았어?
뚝배기.
잘하는데.
백층에서 보자.
백 층에서 보자. 똥개야, 백 층에서 보자. 야, 얘 잘하는 것 같아. 응, 응. 손전등 다 떨어졌어. 손전등 다 떨어졌어. <laughs> 숨는 거 봐봐.
뚝배기.
문피식 잘하네요. 꼭 깨길 바라지요. 헤헤.
으앙. 숨. 이때야 빨리 가. 이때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으앙. 호호. 컷! 아, 네. <laughs> 야, 울고 있어. 표정 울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미안해. 빠빠이. 미안하죠, 미안하죠. <laughs> 잘 가죠. 아, 제, 저 친구 착한 거 같은데, 근데? 저 친구 착한 거 같은데? 어, 둘. 드디어 왔다. 드디어 백 층 왔다. 드디어 백 층 왔다. 아, 뭐야. 최소 두 명? 최소 두 명이 도어즈 한 판 깨기? 야, 그럼 방금 걔 살려줬으면은 저거 미션 깬 거였네? 도망가. 아, 얘 나 모른다. 안녕, 똥개 안녕. 이 층 먼저 갔다 올까?
이 층 먼저 갔다 올까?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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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근데 나는 진짜 어쩔 수가 없었다. 여러분들 알죠? 시시기분들 딱 알죠? 아니 옷장이 딱 한 개밖에 없었어. 쟤, 걔 거기 숨어 있었으면은 살았는데 왜 나 따라왔지? 똥개 저 거기 있어? 그럼 나 일로 갈게. 뚠. 오, 두 개다. 오, 한 개다. 똥개 앞으로 가. 그렇지, 그렇지. 똥개 계속 그렇게 앞으로 가. 음, 음, 음. 한 개 다 했다. 똥개 일로 와. 똥개 일로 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똥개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로 갈 거야? 빠빠이. 뚱뚱. 똥개는 지금 아무 생각이 없다. 왜냐하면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똥개 어때 지금? 배고파? 살고 싶어? 뭐해? 아무것도 하기 싫어? 살려줘? 따다단따단딴딴딴 따다단딴딴 왔다시 왔다 야따 뚜따 띠따 뚜두두두두두두뚜 하고 점프했죠. 불쌍 불쌍. 뚝 뚝 뚝. 오케이. 육 팔 이 구 사 일 육 팔 육 팔 칠. 아, 못 봤다. 음, 구 사 육 칠.
똥개 모르는 버그 어떻게 쓰냐고? 저거는 그냥 랜덤이야, 랜덤. 자기 혼자 일반 모드에서는 자기 혼자 저래. 아무것도 안 해도 자기 혼자. 똥개 나 알아? 똥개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똥개 일로와, 똥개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똥개 일로와, 똥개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똥개 일로와, 똥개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똥개 이쪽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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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이야, 이쪽, 이, 이, 이쪽이야, 이쪽이야. 야, 똥개 방금 나 다도 안 죽었는데? 뭐야, 똥개 나 모르, 모르나봐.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하자. 여러분들 피식장 영상 보고 싶으면은 유튜브, 유튜브에 진짜 재미난 거 많아. 유튜브에.
Walk into the hotel, choose an elevator, hope that this'll end well, gonna find out later. Here in this place, we all feel the embrace of the evil inside all the beings we'll face. Now the doors are closing, no way to go back now. Don't know where we're going, but we're gonna find out. Now the doors are opening, look around and all I see are doors, doors, doors all around me. Doors.